일. 은퇴 후 삶의 방향을 명확히 정하라. 은퇴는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이다. 무엇을 하며 살아갈 것인지 인생의 새로운 목적을 분명히 해야 한다. 이. 지출 구조를 반드시 점검하라. 고정 비용을 최소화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여야 한다. 적은 돈으로도 안정된 생활이 가능하도록 재정 구조를 재정비하라. 삼. 은퇴 후에 현금 흐름을 확보하라. 정기적인 수입원이 없다면 삶은 불안정해진다. 월 단위 수입을 만들 수 있는 구조를 미리 준비해야 한다. 사. 건강은 자산임을 잊지 마라. 경제적 준비보다 더 중요한 건 건강이다. 예방 중심의 건강관리와 꾸준한 생활 습관이 필수다. 오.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라. 은퇴 후 단절은 정서적 고립으로 이어진다. 작은 소통이라도 꾸준히 이어가며 인간관계를 관리하라. 육. 연금과 노후 자산을 정확히 파악하라. 공적, 사적 연금의 구조와 수령 시기를 분명히 알아야 한다. 현실적인 자산 운용 전략이 필요하다. 칠. 심리적 준비를 미리 시작하라. 일을 하지 않아도 자신을 가치 있게 느낄 수 있어야 한다. 자아 정체성을 재정립하고 삶의 의미를 새롭게 설정해야 한다. 마무리 조언. 은퇴는 기다렸다가 맞는 날이 아니라 미리 준비하는 사람만이 제대로 맞이할 수 있는 순간이다. 늦기 전에 차근차근 시작하라. 그 준비가 당신의 미래를 지켜줄 것이다.